네, 안녕하십니까. 성형외과 전문의 이원입니다. 코로나가 끝나질 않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온라인으로 먼저 출판된 미국 미용성형외과 학회지 에이에스제이 논문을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. 코로나 환자들의 수술에 대한 내용인데요. 예, 꼭 이제 성형외과 수술뿐만 아니라 모든 전신마취를 하는 elective surgery 수술에 대한 미국 마취과 학회의 소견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논문에서는 무증상 진단 받은 사람은 사 주 후에 수술을 해라. 입원하지 않은 코로나 환자의 경우에는 육 주 후에 수술을 해라. 입원했던 환자는 팔 내지 십 주 후에 수술을 해라. 그리고 중환자실에 입원했던 환자의 경우는 십이 주 후에나 수술을 권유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, 요 논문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미국 심장학회에서는 코로나 진단 후 칠 주 후에나 수술할 것을 권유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성형외과 의사들도 이를 고려를 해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, 그러면 왜 이렇게 수술을 늦춰야 할까요? 다들 아시다시피 첫 번째는 심장하고 폐의 이상 때문입니다. 이제 코로나 환자 중에서는 육 개월 후까지도 폐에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혈전입니다. 혈전의 경우에는 다들 아시다시피 뭐 백신에 의해서 생기는 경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, 급성으로 코로나에 걸렸을 경우에 혈전으로 인해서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 예. 꼭 백신뿐만 아니라 코로나에 걸렸을 경우에, 예, 사망에 이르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말한 elective surgery는 주로 전신마취를 말을 하는 것 같고, 대한민국에서는 상대적으로 이제 코로나 환자가 덜 생겼으니까 무시할 논문이 아니냐라고 생각하기에는 좀 몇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이제 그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는 이제 백신과의 문제입니다. 백신도 역시 혈전 발생을 할 수가 있죠. 이제 아스트라제네카다 뭐 이렇게 발생할 수가 있고, 심장에도 문제가 있는 거, 화이자나 뭐 이런 거 심장에도, 어, 심장염을 일으킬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. 그래서 전신마취는 백신을 맞은 후에 몇 주 있다가 예, 진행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두 번째로 이제 쌍꺼풀 같이 국소마취로 시행하는 것은 아무 상관이 없겠지만 수면마취나 지방흡입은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수면마취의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호흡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죠. 또한 지방흡입 경우에는 이제 fat embolism 가능성이 있으니까 제 생각에서는 요즘 같을 때는 절대적으로 좀 국소마취만 하는 게 안전하게 수술하는 방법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로 생각해야 될 거는 지난번 백신 맞고 필러 맞았던 분들 붓는 부작용을 거쳤다는 영상을 찍은 게 있는데, 코 보형물이나 가슴 보형물을 많이 사용하는 성형외과에서 백신을 맞고 붓는 현상이 생길 수도 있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뭐냐면 백신을 올해 한 번만 맞는 것도 아니고요, 내년에도 맞아야 되고 계속 맞아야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보형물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보형물 경우도 부을 수가 있거든요. 붓는 경우에는 매년 백신을 맞았을 때 과연 이 현상이 계속 나타날 것이냐, 이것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나 라고 개인적인 생각합니다. 에이씨 inhibitor인 lisinopril, 예, 요 논문이 있죠. lisinopril을 사용하라는 논문도 있지만 매년 백신을 맞아야 된다면 제가 생각해서는 성형외과 학회 차원에서 좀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필러를 맞았던 분들, 또 보형물 사용하는 분들, 이런 분들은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나 라고 개인적인 생각을 합니다. 네, 뭐 <laughs> 연일 그냥 모든 분들이 막 with 코로나, with 코로나 얘기하시죠. 연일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with 코로나가 되려면 독감처럼 타미플루 같이 이제 먹는 약이 나와야 되는데, 제가 몇 번 앞에서도 영상을 올렸지만 먹는 약이 <laughs> 진짜 언제쯤 나올지 참 이미 갖고 있을지도 모르는데 이거는 너무 힘듭니다, 정말. 예. 임상이 결과가 빨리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잘 안 나오죠. 네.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몰누피라비르 약값이 거의 백만 원이라고 하더라고요. 전, 저는 요번에 처음 알았는데 이 특효약도 아니고 이거를 백만 원씩 주고 아, with 코로나가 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. 어서 빨리 저렴한 먹는 약이 나와서 with 코로나로 전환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안전한 진료 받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